어머, 어머, 강아지를 안 무서워하나 봐. 어, 경고한다, 경고한다. <laughs> 안녕. 냥이 친구 안녕. <laughs> 아니야, 괜찮아. 거기 안 가. 아, 끈이! <laughs> 깍 잡고 싶은데 두 손으로. 근데. 야! 누나를 자꾸 묶으면 어떡해. 응? 빙빙 돌아서 묶으면 어떡해. <laughs> 안녕. <laughs> 괜찮아. 그쪽에 안 갈 거야. <laughs> 야, 네가 나를 풀어줘야지 저쪽으로 갈 걸 아니야? 지금 딱 묶였잖아? 좋다고 꼬리 흔든다. 냐옹이 좋다고. 아, 여기서 뭔가 어디서 고기 구워 먹나 봐. 맛있는 냄새 나. 아, 맛있겠다. 뭔가 바베큐 냄새 나. 이렇게 냄새만 맡아도 돼. 냄새만 맡아도 상상으로 먹은 것 같은 기분이니까. 지금 운동화 살 빼야 되는데 먹을 거 먹으면 도로인데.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 냐옹이 또, 냐옹씨 어디 가는 기요? <laughs> 안녕. 너 되게 귀엽게 생겼다, 야, 근데. <laughs> 쳐다보는 것 봐. 아, 진짜 표정 너무 귀여워. 아, 한쪽 귀를 눕혀놓고 한쪽 귀는 세워놓고 그 모습도 귀엽다. <laughs> 야, 안 돼. 물지 마.